일사부재리 원칙이 있습니다. 동일한 범죄에 대하여 거듭 처벌받지 아니한다는 법률 용어이기도 합니다. 영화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봉한 더블 크라임이라는 영화입니다. 원제는 더블 제퍼디라고 하죠. 아, 안녕하세요. 미술만평 백오 회차 박정수입니다. 사랑과 열정을 구독으로 좋아요는 덤입니다. 잘난 남편과 몹시 애정한 아이를 둔 행복한 여자가 있습니다. 너무나 행복하여 부부는 아이를 맡기고 요트여행을 갑니다. 아침에 깨어나 보니 바닥에는 피가 흥건하고 남편이 없습니다. 여행을 왔을 뿐인데 말입니다. 남편을 살해한 죄인이 되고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이 영화의 시작점을 보게 되면요, 그림이 한 점을 비춰줍니다. 어떤 여자와 남자가 그림을 보고 있는데 남자가 얘기를 합니다. 어? 피카소 그림이네? 이 영화의 남편이 되는 남자가 피카소가 아니라 칸딘스키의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영화가 시작이 되죠. 동서양을 막론하고 비구상 아니면 추상 이런 그림들이는 칸딘스키나 피카소나 거기서 거긴가 봅니다. 이 영화에서는요, 미술품의 내용이 영화 내용 중에 어떤 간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건을 풀어나가는 실마리 소재로 작용을 합니다. 물론 결말에 가면은 왜 그러한 그림이 선택되었는가에 대한 복선이 깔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전체를 하나의 평면 구조로 봤을 때는 꼭 필요한 미술품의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질문을 들어갑니다. 왜 하필 이 영화는 칸딘스키의 작품을 등장시켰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칸딘스키의 수많은 그림들 중에서 하필이면 전성기 것이 아니라 초기의 다리파가 형성되는 시기에 책 표지, 그러니까 청다리파라고 하는 책의 표지를 장식하기 위한 그림이 왜 선택되었을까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남편은 자기에게 많은 사망보험금을 두고 사라집니다. 여자는 남편을 살해한 죄인으로 감옥소에 갇히게 되죠. 아이 혼자 남아있습니다. 친구에게 보험금을 넘기면서 아이의 양육을 부탁합니다. 그러다 다 사라지고 말죠. 아이와 친구는 사라집니다. 그러다가 여차저차해서 아이와 전화통화가 됩니다. 그 아이의 전화 통해서 아빠라는 목소리에 의해서 남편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영화가 시작되고 한 시간쯤 지난 시점에는 맨 처음에 나왔던 그 작품이 다시 한번 등장을 합니다. 육 년의 시간이 지나 여자는 가석방이 됩니다. 아이를 찾아 헤매다가 보니까 아이를 맡았던 그 친구는 몇 해 전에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신문을 검색해보죠. 친구의 사진이 실린 그림 뒤편에 칸딘스키의 그림이 있는 것을 보고 남편과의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인근 갤러리에서 작품 구매자를 찾아봅니다.
남편이 다른 사람 이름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남편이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고 보험료를 아내가 수급하게 한 후 다시 친구에게 아들을 맡기면서 그 돈을 남편이 차지하는 이러한 돈과 명예와 죽음과 삶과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 칸딘스키가 살았던 시대를 에둘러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 혁명 지나고 한참 지난 이후에 십구 세기의 문란한 사회, 왕권이 무너지고 교권도 무너지고 제국주의, 국제주의, 민족주의가 발생하는 그 시기, 일 차 세계대전 직전의 사회, 뭐 이런 얘기들이 함께 복합적으로 녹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에 등장한 이 작품은요, 청기사파로 사용되고자 했던 작품 이미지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청기사파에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현대미술의 중요한 기점으로 하나의 자리 잡고 있는 청기사파라고 하는 것은 칸딘스키와 파울클레 등이 천구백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 활동했던 표현주의적 회화 그룹입니다. 청기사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된 이유가 뭔가 하면요, 당시 현대 물질 만능주의에 대항하는 원초적인 색이 푸른색이다라고 칸딘스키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순수한 영혼은 말이다라고 생각했던 프란츠 마르크의 말 그림에서 시작됩니다. 푸른색과 말, 그래서 청기사파라는 말이 시작되는 거죠. 이 청기사파가 생기기 이전에요, 새로운 미술 아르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독일에서는 유겐트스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프랑스에서는 기름마 양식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이탈리아에서는 리버티 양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르누보 시대의 중요한 화가로 자리하고 있는 구스타프 클림트가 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요, 인물이나 풍경이나 정물을 그릴 때 소위 말하는 정통 양식을 많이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다른 말로 하면요, 이 시기가 오면요, 전통 양식과 관련된 인상주의 시전 이전의 그림들을 다시 전통적으로 불러들이면서 보는 그림이었죠. 보는 그림에서 사용하는 그림으로 바꿔야 되지 않겠니? 이 부분입니다. 이것이 아르누보입니다. 보는 그림에서 사용하는 그림. 그래서 사용적인 디자인이 많이 강조되죠. 시각이 강조되는 아르누보에서 자유로운 정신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용되는 무늬보다 사용되는 정신, 생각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정신과 현대 예술의 정신을 잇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독일에서 다리파가 형성됩니다. 다리파에서 활동하던 칸딘스키가 표현 방식에 대한 예술관의 차이를 느끼면서 개별적으로 떨어져 나온 것이 청기사파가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인상주의를 지나 유럽에서는 중세나 근세의 복고 미술이 다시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용하는 예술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아르누보가 형성되고요. 왜 사용을 위한 모양이 중요하냐? 정신도 중요하다. 그래서 다리파를 기점으로 표현주의가 활성화되는 겁니다. 정해진 규율에 대한 거부와 모양의 자유로움만으로는 정신의 다양성을 표현하기 어려워서 본능이나 무의식에 근거하는 다다와 추상표현주의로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 시대적 상황입니다. 하여간 자, 영화로 돌아가 볼게요. 말미로 돌아가면요. 죽었다던 남편의 사무실에 걸려있는 칸딘스키의 작품 두 점이 있습니다. 청기사파 잡지의 표지를 위한 그림입니다. 물질에 대항하고자 했던 칸딘스키의 푸른색과 자유로운 영혼의 말 그림이 교차되면서 남편의 물질을 향한 욕망에 대한 집착과 아내의 자유로운 영혼의 이종교배가 여기에서 종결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감독한 오스트리아 출신의 이 브루스 베리스퍼드 감독은요, 미술품을 잘 활용해서 영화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드러나진 않지만은 영화에서 말하는 남편의 물질 만능, 빚이 많았었대요. 그래서 자기가 죽어가지고 보험료를 타내려고 했었으니까요. 아내는 그저 행복했죠. 자유롭고 영혼이 맑았죠. 청기사파의 물질과 영혼이라고 하는 부분을 두 개를 사무실에 배치하면서 영화는 서서히 끝을 맺어나갑니다. 좋은 영화에 등장하는 미술품들은요, 배경이나 장식이 아니라 감독의 교묘한 사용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전에 타계한 고 김기덕 감독이 미술품을 잘 활용한 감독입니다. 파란대문이나 나쁜 남자 등에는 에곤 실레의 작품 이미지가 곧잘 등장을 합니다. 그가 생전에 어떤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건 불합리한 일을 할 것 상관없이 저는 이 자리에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그래도 영화를 끝마치면서요, 좋아요와 구독을 사랑해야 합니다.